딱 한 번만 기회가 있는 거죠. 이 한 번으로 쭉쭉쭉 가면은 에이비씨디 월드까지 갈 수 있는 거야? 일반 맵인데 물. 기회는 단 한 번이야. 이걸로 에이비씨디까지 있는 건가요? D 월드까지 가야 돼? 그러면 D면 몇이야? 십삼인가요? 원래? 그래서 이제 뭐 십육 진수로 하고 그런 느낌으로 표기했겠지. 물론 어차피 F까지 가지도 않는 것 같지만 C까지만 있어요? 또 물이네. 구월드는 다 그냥 물인가봐. 일반 맵인데 물처럼. 어, 꼭대기 하면 원업? 근데 어차피 목숨 먹어봐야 의미 없잖아. 어? 목숨 둘? 어, 이제 물이 아니에요. 물 좋았는데. 이게 투예요. 네, 슈퍼마리오 투는 버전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일본판 투와 미국판 투가 있는데요. 이거는 일본판 투, 로스트 레벨이라고 부르죠. 로스트 레벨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막 무 뽑는 거, 막 피치도 고를 수 있고 키노피오 고를 수 있고, 그 게임은 슈퍼마리오 투 USA, 미국판 슈퍼마리오 투입니다. 둘 다 투예요. 원이랑 많이 다른가요? 음, 일단 조작감도 좀 다르고 좀 많이 어려워졌어요. 좀 기능도 막 좀 추가돼 있고. No. 아, 목숨 유지되네?
만들었다기보단 다른 게임이었는데 라이센스를 통째로 사서 스킨만 덮음. 그렇다고 합니다. 또 물이다. 어? 일본어인데? 아, 왜 one up 안 됐어? 고마워. 왜 또 구다실이야?